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자료를 가지고 광주 지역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입주 물량 적다고 상승팔이 많이 했을 듯, 음, 광주 마지막까지 버티고 있었거든요. 마지막까지 상승을 유지한 곳. 부산도 어, 아주 늦게까지 상승을 유지하고 있었잖아요. 아, 우리 지역은 괜찮아. 규제지역 해제되면 될 거야. 내년에 입장이 물량, 입주 물량이 적어서 괜찮을 거야. 다들 저마다의 계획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광주 지역 살펴보시면 지금 증가하는 물량만 해도 불감당인 수준이에요. 이 명언 아시나요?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다. 마이크 타이슨의 명언입니다. 누구나 다 그럴싸한 계획은 가지고 있습니다. 어제 울산 방송 보셨죠? 네, 울산도 그럴싸한 계획은 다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락에는 같이 동참을 하더라. 자, 마이크 타이슨 명언 끝까지 찾아봅니다. Everybody has a plan until they get hit. 뚜까 맞기 전까지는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Then like a rat. 아, 그러면 여기 맞고 나서 뚜까 맞고 나면은 얻어맞으면 어, 쥐처럼 공포에 뜬다. They stop in fear and freeze. 공포에 떨고 얼어붙을 것이다. 지금 시장 상황이 다 요거가 좀 유사하게 흘러갑니다. 지금 시장이 다 얼어붙는 분위기죠. 거래량 살펴보시면 아마 이 분위기 느끼실 것 같습니다. 아직 공포는 느끼나요? 공포는 아직 아닌 것 같다. 야, 좀 긴가민가 한데? 야, 아니야, 다시 우리 한 방이 있어. 또 이런 분위기로 아마 버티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지수 변동률 매수 심리 살펴보시면 광주 지역은 하락을 접어든 지 지금 두 달 정도, 거의 한 이제 십 주 가까이 되어가는 모습. 칠월달, 팔월달, 이제 각 구월달까지 접어들었으니까 뭐 해봐야 두 달 정도 하락밖에 되지 않았어요. 근데 낙폭이 커지더라는 거죠. 요 표는 제가 항상 가지고 오는 자료인데요. 광주 지역도 물량이 내년의 물량, 이천이십삼 년의 물량은 적어요. 어, 인정. 그래, 내년의 물량이 적기 때문에 올해 조금 고통스럽더라도 버텨낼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올해의 물량 만만치 않습니다. 올해 물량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광역시 이렇게 견주어 봐도 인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인천 다음으로 많은 것 같다. 대구보다 오히려 더 인구 대비로 하면 더 많습니다. 중위권, 중위권. 내년이 적어서 그렇지 올해는 많다. 광주 하락에 접어들자마자 마이너스 영 점 일일까지, 불과 두 달 만에 마이너스 영 점 일일까지 내려왔어요. 근데 서울이 이렇게 많이 심하게 두드려 맞고 있는데, 어, 서울도 입주 물량이 적다는 서울도 두드려 맞고 있는데 광주 버틸, 버텨낼 수 있을까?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매수 심리 살펴보시면 사십 이하로 떨어진 지 되었죠. 반등을 꾀하면서 위로 올라가 보려고 하지만 다시 내려왔다. 지금 전국이 다 거의 이십 이하로 다 내려오는 그런 분위기예요. 매도 물량, 임대 물량 보시면은, 어, 다른 시도는 그래도 매도 물량 같은 경우에 좀 줄어드는 기운이라도 있었지. 좀 기운, 줄어드는 기운이라도 있었지. 광주는 그런 기운조차 없이 그냥 노빠꾸 상승입니다. 지금 노빠꾸 상승으로 가고 있습니다. 광주 인구 백사십만, 울산 백십만. 광주보다 광주랑 같이 한번 비교해 볼까요? 광주의 울산의 물량은 지금 만 이천 개, 매도 물량 만 이천 개 수준이고요. 광주의 물량은 만 이천 개. 아, 요거 보면 좀 비슷하네. 광주 그나마 좀 낫네 하지만 어, 숨어있던 물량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 조정 받으면은 그때부터 물량은 더 성급하게 나옵니다. 그렇다고 뭐 호가를 낮춰서 내놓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물량은 나오더라. 전세 물량 보시면요. 광주의 전세 물량 사천사백 건 계속 노빠꾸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울산의 전세 물량 이천칠백 건, 광주 사천사백 건 있잖아요. 인구 대비해서 보더라도 광주의 전세 물량 굉장히 많은 편이죠. 울산보다 더 많이 흔들릴 수 있는 곳, 전세 물량이 늘어난다, 전세가 잘 안 빠진다, 그러면 전세 가격을 더 조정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매매 가격까지 같이 조정을 받기 때문에 전세 물량 마찬가지로 월세 물량까지 <clears throat> 이 늘어나는 수치, 월세 물량의 울산 천 건인데요. 광주 이천 건이에요. 이렇게 비교해 보신다면은 야, 광주 지역에 임대 물량이 굉장히 많구나. 임대 물량 육천오백 건, 육천오백 건 계속 가파르게 오르고 있고요. 울산 지역 전체 임대 물량 삼천칠백구십이 건, 삼천팔백 건, 육천오백 대 육천오백 대 삼천팔백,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 난다고 볼 정도인데요. 인구가 두 배 가까이 차이 나나요? 백십만 대, 뭐 많아봐야 백사십만, 뭐 이렇게 놓고 보더라도 야, 광주 지역 좀 위험하겠구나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내년에 입주 물량이 문제가 아니더라. 당장에 불거진 문제조차 해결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광주 아파트 거래량 사월에 정점을 찍은 이후 이때까지도 분위기 굉장히 좋았어요. 광주는 달라. 내년에 우리 입주 물량 없어. 괜찮아. 근데 막상 두드려 맞고 거래량이 확 줄어들어버리는 현상. 전년 동월 대비로 해도 거의 삼분의 일, 거의 사분의 일 토막이 날 정도의 거래량. 타 지역들은 이미 일, 이월 달, 삼월 달 이때까지 전년 동월 대비 거래량이 반토막이었었거든요. 근데 전년 동월 대비 한 삼분의 이 정도 수준의 거래량을 유지하면서 광주는 선방하고 있었지만 한번 두드려 맞고 나면 그럴싸한 계획이고 뭐고 없습니다. 그냥 공포에 얼어붙게 되는 시장으로 분위기로 가는 것 같습니다. 가격 상단 부분 큰 변화 없는 건 제껴두고요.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삼 단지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 이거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할 때 이런 하락 거래 잘 안 나오거든요. 아마 추후에는 가격지수 더 빠르게 빠지겠다, 이런 느낌도 듭니다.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뭐 나머지 뭐 삼, 삼, 사천만 원이 그냥 보합 수준이라고 봅니다. 수완 지에스자이 십, 한 칠 퍼센트 정도, 그 다음 한 십오 퍼센트 조금씩 떨어지는 거 빼고요. 그랜드 센트럴 십오 퍼센트. 야, 그래도 아직까지 덜 빠진다. 이, 이 느낌 보시면 아시잖아요. 어, 이십이나 삼십이나 이런 숫자가 많아야 되는데 아직 십오 대가 많은 거 보니까 마이너스 영 점 일일. 음, 아직까지 요 수준에 맞는 하락, 맞는 하락인 것 같습니다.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삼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매매가와 전세가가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 않는 현상들 여기도 보여줍니다. 매매 가격 여기서 더 빠지면요, 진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빠지면은 우리 아시잖아요. 이거 금방 역전세 날 수 있는 금액대로 아주 빠르게 도달할 수 있다. 아, 광주 지역이 하락률이 그래도 타 광역시 대비는 확실히 좀 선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아, 그래도 좀 낫다. 상황은 낫지만 결국에는 같은 자리로 가고 있구나. 네, 광주 아파트 거래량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 거래량 너무 적죠. 팔월의 거래량 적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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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다 하지만 이 수준도 거의 대구 광역시 수준급의 거래량이거든요. 그러면 분위기가 더 냉각되게 되면 이 거래량에 지금 있는 거래량에서 반토막이 날지도 모르겠다. 팔월의 거래량 오백 건 이 정도 수준이면요, 야, 거의 서울 수준의 거래량이거든요. 아, 광주 더 많은 우려가 남아있다. 내년에 입주 물량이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전체 거래 대금 살펴보시면은 한창 많을 때는 일조 삼천억대까지 갔던 것이 지금은 한 이천억대까지 이렇게 거래 대금도 줄어들고 시장 분위기도 줄어드는 모습. 자, 그나마 거래량 천오백 건 이상 지속적으로 유지해도 오던 시장 분위기 지금은 이제 천 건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 확실히 분위기가 좀 식어가는 거 느껴집니다. 아니다 아니다 했지만 식어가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삼억 미만의 아파트가 더 많이 거래되고 있고요. 육억 이상 거래량 죽어간다. 비싼 아파트는 누구도 사지 않는 현상은 전국이 공통입니다. 전국이 공통. 서울에 비싼 거래가 된다고 하지만 비싼 아파트의 거래 비중도 줄어들고 있더라고요. 분양권 시장은 바닥. 거의 거래가 없다고 보면 될 정도. 그래도 하락하더라. 계림 아이파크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에는 육억 오천까지 갔던 것이 사억 삼천으로 이 점 이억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 그리고 또 크게 빠진 거 하나, 어, 크게 빠졌다? 네. 무등산 자이 앤 어울림 이 단지 오십구 제곱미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사억 오천까지 갔던 것이 삼억 삼천으로 일 점 이억 정도. 아, 여기도 빠지는 건 매한가지네. 억 단위로 돈이 녹아내리는 것은 전국 공통현상이구나. 자, 그 다음 팔 점 이억까지 갔던 것이 오 점 사억으로. 요 가격 차익이 얼마인가요? 거의 대구에서 충격적이다 하는 거, 요 정도 현상 나타나거든요. 부산에는 아직까지 이 정도 충격까지는 오지 않았어요. 요 금액 차이가 한 이 점 팔억 정도 나오는데요. 대구에서는 요런 사례 많이 있었거든요. 마-, 정말 많이 있었어요. 아, 어, 정말 많이 썼다기보다는 어, 아파트마다 이렇게 아주 고가를 찍는 거래건들이 몇 건씩, 한두 건씩 나올 정도, 네, 그 정도 분위기였는데 부산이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야, 광주가 이런데 부산이라고 마냥 손 놓고 있을 수 있을까? 부산보다도 그래도 더 시장 상황이 낫다고 말하는 광주도 분양권 프리미엄이 이렇게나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아파트 전세 거래량 보시면은 뭔가 좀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 갈색선을 보시면 줄어드는 듯한 느낌 드시죠? 일월달 천오백 건 수준에서 지금 천이백 건 수준까지, 비율로 따지면 그래도 일, 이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광주 전세 물량 많이 늘어나는 거 보셨잖아요. 전세 금액 억 단위로 빠지는 현상 똑같이 나타나는데 광주가 더 우려스럽다. 울산보다도 더 위태로울 수 있는 시장이 광주다. 근데 내년에 입주 물량이 많지 않다고 하더라도 지금 쌓여있는 물량을 다 해소하기에도 쉽지 않다. 힐스테이트 연제 같은 경우에는 전세금액 최대 오억까지 갔던 것이 지금 이 점 칠억 수준으로 거의 절반 수준 딱 떨어졌잖아요. 근데 저거 예금으로 똑같이, 똑같은 돈을 예금으로 넣어놓는다고 치면은, 어, 임대인의 수익률은 똑같습니다. 사억까지 갔던 것이 이 점 육억으로 떨어지고 삼 점 사억이 이 점 오억으로. 부산이 그나마 전세 좀 지금 버티고 있는 모양새인데, 아, 근데 뭐 그건 다 비슷해요. 금리 올라가는 것은 아무도 이 현상을 막을 수는 없다. 금리가 다시 내리기 전까지는 기약하기가 어렵다. 근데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데 떨어질 때 가파르게 떨어지더라도 이 기간 차이가 있어요. 이 기간 차이. 이 기간 차이가 있고 이 기간 중에 전세 계약을 맺었던 사람이 뭐 투 플러스 투를 원하면은 투 플러스 투를 할 수 있잖아요. 투 플러스 투. 낮은 금액의 전세 금액을 체결했던 사람이 금리가 높은 시점에 낮은 금액에 체결했던 사람이 어, 또, 또, 또 원해서 또 플러스 이를 하게 되면 전세의 충격은 단순히 금리 정점을 찍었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정리, 금리 정점을 찍고 나서 다시 어느 정도 해소되었을 때 끝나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 투 플러스 투까지의 기간까지 생각한다면 생각보다 이 전세가로 인한 조정의 시간은 훨씬 더 길어질 수 있겠다. 이 부분 제가 다른 지역 방송할 때는 말씀 안 드렸는데 다시 한번 생각나서 말씀드려봤어요. 평균 전세 가격도 그렇게 높진 않죠. 어, 광역시하고 확실히 다릅니다. 좀 광역시인데도 인구 규모에 따라서 다릅니다. 전세 금액이 높이 갔을 때가 이억 이천이에요. 그것이 지금 이억 수준까지 떨어져 있다. 부산은 뭐 한 이 점 육억, 이 점 육억에서 지금 한 이 점 사오억 정도까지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이었고요. 광주는 이억에서 이억, 이억 한 일, 이천에서 이억, 그 이억마저 금액도 깨지려고 하고 있다. 그리고 꼭 여기 반드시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은 지금 갈색선이 이천이십 년 선 아래로 내려와 있다. 이미 전세시장의 위기는 시작되었다. 전세 거래량 근래 많이 늘었지만 이제는 전세 거래가 줄어드는 시기와 맞물리면서 자, 삼억 미만의 비중은 올라갈 것이고 사억 이상의 거래량은 줄어들 것이고, 특히나 사억 이상의 거래량, 도시 규모가 인구수에 따라서 뭐 백사십만 되는 도시하고 뭐 이백삼십만 되는 도시, 그리고 삼백사십만에 육박한 도시, 이런 도시와 단순 비교는 힘듭니다. 네, 사억 미만의 비중 사 퍼센트 정도, 부산의 절반 정도고요. 광주 아파트 월세 거래량도 일월 달에 구백삼십칠 건, 칠월 달에 칠백사십육 건, 이렇게 비율 줄어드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평균 월세 가격 전년도보다 높지만 사십오만 원 수준이면 광역시 부산보다는 훨씬 낮은 수준, 보증금도 부산 한 오, 육천만 원 하는 것에 비해서 그 절반 정도 수준이고요. 임대 거래가 이제 절벽으로 가고 있다. 요 부분들, 요 부분들 계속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물량은 늘어나고 있다. 거래량은 예전만 못하다. 가격은 조정된다. 요 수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